끈적임 없는 립오일을 찾고 계신가요? 맥스클리닉의 루즈스타 글로시 립오일은 촉촉함과 광택을 동시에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무색으로 어떤 피부톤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입술 탄력과 보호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꿀 추출물과 멘톨 성분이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각질을 케어하여 매끄럽고 건강한 입술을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발리며 화한 느낌과 펄감이 더해져 특별한 광택을 연출한다고 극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유지력이 뛰어나 오랜 시간 동안 촉촉함과 윤기를 유지하며 재구매 의사가 높을 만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바르기 편하고 향도 좋아 매일 사용하기에 최적이며 건조함에 효과적이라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립오일로 자연스럽고 생기 넘치는 입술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